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레식에서 황금 스킨을 얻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Shift 에프 이 눌러주시고 카트 모양 스토어에 들어가 줍니다. 그리고 카테고리에서 번들을 선택해 주시고 사파리 번들 클릭해서 구매하시면 됩니다. 알겠습니까? 그 다음은 알아서 하시고 구매 과정은 skip하겠습니다. 예거총이 황금 스킨 제일 잘 빠진다고 하니 예거부터 입혀보겠습니다. 오우야, 개섹시하네요. 그럼 훈련장 들어가서 요즘 많이 하는 에이스 총으로 한번 봐보겠습니다.
We need to locate the hostage.
오우야 오우야, 형 나 죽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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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Thanks for watching my video.